아, 현재 시간은 여덟 시. 이제 씻고 건강검진하러 출발하겠습니다. 이따 봐요. 오케이! 도착했습니다. 여기는 선릉역에 있는 하나로 의원센터예요. 이제 깨끗하게 나온다. 자, 일단 들어갈게요. 제 하나 칠 층이에요? 아, 네, 고맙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아, 떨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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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려. 제가 아무 이상이 없기를 바라며. 어, 잘 안 들렸어요. 어, 맞아요. 네. 네. 연말에 한 번 더 받을게요. 고맙습니다. 네. 네. 네? 아, 네. 여기 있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
지금 심전도 검사했습니다. 심전도. 건강검진 끝나고 지금 파리, 파리바게뜨 왔어요. 파리바게뜨에서 간단한 요기거리 좀 먹으려고요. 배고파서. 어, 감사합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네. 자, 오늘은 건강검진 끝! 한 시간 걸린 것 같아요. 건강검진 하던데. 건강검진 마지막에 구강검사에서 그 뭐냐, 스케일링, 어, 추가해가지고 했거든요. 지금 이빨 완전 시원해요. 나는 이제 아이스크림 먹어야 할 건데, 진짜 나 내가 먹어본 아이스크림 젤라또 중에 제일 맛있어요, 여기가. 자, 이따 봅시다. 뿅!
뭐야?
안녕.
뭐야?
안녕. 아, 뭐야, 오늘 꾸안꾸야? 어, 어, 뭐야, 뭐야.
아니, 꾸꾸꾸야.
여기, 여기. 주문번호 일 번. 오픈도 아직 안 했는데 해주셨어. 그때그때 또 달라지나 봐요, 메뉴가.
네, 메뉴 맨날 바뀌기도 하고 계절별로도 바뀌고요.
와.
드디어 내게 나온다. 아, 저게 레몬이에요? 저 노란 색깔이.
네, 레몬
아, 나는 콘을 먹어야지. 대박. 감사합니다.
하지 말라.
와, 먹어봐. 숟가락으로 먹어봐. 숟가락으로 먹어봐.
음, 맛있어. 가식적이야.
아, 토마토, 개토마토네. 블래스트. 아, 그럼 솔드 아웃 됐어?
응.
팔렸어? 그럼 왜 이렇게 싸게 파는 거야? 중고라서?
어. 근데 아, 이거 너무 쌌는데 아쉬워.
여기 진짜 맛있어요. 한번 꼭 와보세요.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여기 꼭 와야 돼. 진짜 꼭 와야 돼, 꼭. 음. 오케이! 둠, 둠. 요거는 옐로우 볼, 요거는 퍼플 볼. 오트밀인가? <laughs> 좋아. 잘하는데? <laughs> 음. 음. 합정동에 합정동에 스무디 포바 파는 데 있잖아.
합정에? 아, 망원 그쪽에? 뭐가 더 맛있어?
베스트.
그게 더 맛있지?
옐로우.
나도.
이게 진짜 리얼 망고야. 이거 얼마야?
밖에 팔천구백 원.
음.
퍼플이 구천사백 원.
음. 가격은 나쁘지 않다. 이 정도 사이즈면 가격 나쁘지 않아. 이 정도면 푸짐하지. What are you doing? 이거를 망고랑 같이 먹으면은
음, 맛있어.
음, 진짜 맛있어.
이 포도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.
음, 봐봐. 너는 과일이 딱 그 퍼플 느낌이야. 난 이거 과일 보고 선택했거든.
음, 난 과일을 보고 선택 안 했거든.
음, 청포도랑 먹어도 맛있다.
원래 청포도가 맛있으니까.
원래가는 없어.
말을 못 하겠어.
왜 말을 못해? 왜 말을 못하는 거야? 응? 목소리가 나올까봐? 어?
어.
음, 오늘 저녁은 이걸로 끝내자. 오케이? 오늘 저녁 이걸로 끝내자. 알았지? 응? 아. 오케이!
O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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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's gonna be alright. Yeah, yeah. How can you tell? Yeah, yeah. I feel it in my heart. Yeah, yeah. It's gonna be okay. Yeah, yeah. The sun is shining bright.
안녕. 아니, 오늘 공-, 건강검진을 했는데, 어, 솔직히 너무 좀 두려웠어요. 왜냐면 제가, 어, 사실은 가족력이 있기 때문에 사실 조금 걱정이 되게 많이 되고, 좀 건강검진 하는 걸 계속 미루고 안 하고 있었는데, 어, 제 여자친구가 예약을 해줘서 갔다 왔어요. 그래서, 어, 갑상선 초음파 검사까지 했는데 정상 나왔고 너무 다행이죠. 아, 진짜 좀 많이 두려웠었는데 건강 상태가 그래도 아직은 건강합니다. 담당 그 의사분께서 아직은 젊고 괜찮아서, 어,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다고 얘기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제 건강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. 아주 건강해요. 그러니까 여러분 꾸준하게 건강관리, 어, 좋은 생활 습관 가지고 우리 꾸준하게 건강을 지킵시다. 음, 결론은 둘 다 중요하다. 운동, 식이요법 둘 다 중요해요. 운동을 하면서 식이요법도 조금씩 조금씩 본인의 식이요법을 찾아가셔야 돼요. 그래서 난 두 가지, 전 두 가지 다 중요하다. 안녕! 영범.
Let it go, carry on. Let it go, let it go, carry on, carry on, let it.